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니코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계통도를 이용한 학습법 문자와 식편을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은 유리식과 무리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 유리식과 무리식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유리수와 무리수라는 개념을 조금 이용해서 학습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수학하에서 이제 함수를 배우고 유리함수와 무리함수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유리식과 무리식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우리 유리식 먼저 보면은 이제 유리식은 유리수와 다항식의 개념이 결합이 된 건데요. 주로 우리가 이제 부분분수나 번분수, 그 다음 비례식을 이용해서 이제 식을 계산하는 요 세 가지 방법이 굉장히 좀 많이 쓰이기 때문에 요 부분을 잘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우리 유리수 계산하는 요 방법, 요것도 많이 이제 연결돼서 쓰이니까 만약에 내가 여기서 기본적인 계산부터 안 된다 하면은 유리수에 가셔서 유리수 계산부터 조금 다시 복습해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제 무리식으로 넘어가 보면 이제 우리 유리식은 유리수와 연결이 되어 있고 무리식은 무리수와 연결이 되어 있겠죠. 무리수와 이제 또 다항식이 이제 결합돼서 우리가 학습하는 내용인데 이제 무리식 같은 경우는 우리 제곱근의 성질과 분모의 유리화를 이용해서 이제 계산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무리수라는 요 기본 개념을 확실하게 학습하시고 요 무리식 개념 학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끔 무리수에 대한 이해도 잘 좀 부족해서 이제 무리식 학습이 당연히 좀 부진한 친구들도 많은데요. 그래서 무리수, 유리수 요 수체계도 한번 다 학습을 하시고 요 우리 유리식, 무리식 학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볼까요? 자, 그럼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요렇게 조건이 주어져 있고 x, y, z 분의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더하기 z세제곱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이 조건을 우리가 한번 좀 깔끔하게 식을 정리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때 문자가 3개고 등호가 2개니까 좀 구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는 k라고 우리가 한번 비례식을 이용해서 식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식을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 볼게요. 그러면 x 더하기 y는 2z 곱하기 k, 그 다음 y 더하기 2z는 xk, 그 다음 2z 더하기 x는 y 곱하기 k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뭔가 이 세 개의 식을 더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세 개의 식을 더해볼게요. 식 더해보면 여기 한번 x가 2개고 y도 2개고 2z도 2개네요. 그래서 식을 정리를 해보면 2 x 더하기 y 더하기 2z로 좌변이 정리가 되고 우변은 k가 공통으로 있고 x 더하기 y 더하기 2z 이렇게 요 세 식을 더하게 되면 정리가 되네요. 그럼 공통으로 아하 x 더하기 y 더하기 2z가 있고 문제에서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양변을 요 친구로 나눌 수 있겠네요. 따라서 k값 구해버렸네. 와우. K값 구해버렸습니다. 그럼 우리 식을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이 식은 어떻게 정리가 되죠? X 더하기 y는 4z. 오, 그 다음 y 더하기 2z는 2x. 그 다음 2z 더하기 x는 2y로 식이 정리가 될 거예요. 문자가 4개였다가 3개로 줄었어요. 그 다음 식이 3개니까 우리 한번 x, y, z 값 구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 식을 기역, 이 식을 니은, 이 식을 디귿이라고 해볼게요. 여기서 우리가 한번 식을 어떻게 해봐야 될 건데 한번 기역에서 니은식을 빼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x 더하기 y 마이너스 4z 빼기 y 더하기 2z 빼기 2x는 0이 될 것이고 이렇게 공통인 y 없애고 식 정리해 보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z는 0이네요. 그러면 x는 3x군요. 플러스 3x. 자, 그러면 다시 선생님이 눈으로 풀다가 틀렸어요. <laughs> 자, 다시 3x 마이너스 6z는 0이니까 x는 2z로 정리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를 한번 디귿식에 넣어 볼게요. 자, 식 정리해보면 x자리에 2z를 넣어볼까요? 2z 자리에 x를 넣어볼까요? <laughs> X 자리에 2z를 넣어볼게요. 그러면 4z는 2y로 y는 2z로 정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우리 x도 z로 표현할 수 있고 y를 z로 표현할 수 있죠. 그러면 우리 요 주어진 우리가 구해야 되는 식을 한번 z로 표현을 해볼게요. 자, 그럼 x, y, z, 2z 곱하기 2z 곱하기 z니까 4z의 세제곱 분의 x 세제곱은 8z제곱, 세제곱이죠. 8z 세제곱, 그 다음 y의 세제곱도 8z 세제곱, 그 다음 z 세제곱 이렇게 해서 식이 4분의 4z 세제곱 분의 17z 세제곱으로 정리가 될 거고 공통 z세제곱 약분시키면 답은 4분의 17이 될 겁니다. 이렇게 계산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겠죠. 생각보다 문제가 어려워 보이지만 쭉쭉쭉쭉 풀다 보면 한 문자로 정리, 그 다음 공통인수 약분 하다 보면 계산이 꽤 깔끔하게 된다는 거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우리 이 문제 어떤 개념이 쓰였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 해설지 보면서 어떤 개념이 쓰였는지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요 문제 풀기 위해서 처음에 선생님이 는 K라고 비례식 개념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죠. 이거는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비례식 개념인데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유리식에서는 요 비례식으로 식 계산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 부분분수랑 번분수를 이용해서 식 계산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정리해 두시는 걸 추천드리고 또 그 다음 전반적으로 우리 유리식의 연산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유리식에서 많이 나오는 그 세 가지 <laughs> 확실하게 공부를 하시고 그다음 더 자세한 요 우리 오늘 계통도를 이용한 학습법은 풀자 사이트에 방문하셔서 게시물 보시면서 한 번 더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문자와 식편으로 만나도록 해요. 안녕!